그날 밤 나는 승정원 서리자리에서 붓을 들고 있었습니다. 등잔불이 조금만 흔들려도 먹물이 번져서 숨소리까지 아끼며 글자를 눌러 적던 시간이었지요. 바깥에는 겨울 바람이 살짝 끼고 방 안에는 종이 냄새와 젖은 먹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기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한 줄이 사람을 살리고 한 줄이 사람을 가라앉힙니다. 왕의 목소리는 늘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더 낮았습니다. 낮은데도 그 한마디가 사람들 가슴을 먼저 눌러버리더군요. 마치 방 안의 공기가 갑자기 무거운 솜이불이 된 것처럼요.
그 아이 올릴 수 있겠는가?
대신들이 동시에 고개를 들었다가 동시에 눈을 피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 아이라는 말은 이름을 부르기 곤란할 때 쓰는 말입니다. 궁 안에서 이름이 낮다는 건 바람에도 밀릴 만큼 가벼운 존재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누군가는 그 아이가 내자시의 여종 출신이라며 입술을 달싹였고 누군가는 감이라는 말을 삼켰습니다. 한 대신이 조심스럽게 그러나 뜻은 단단하게 말했습니다.
전하, 전례가 백성의 눈이.
그 말 뒤에는 이런 뜻이 숨어 있었습니다.
천한 출신을 올리면 궁의 질서가 흔들립니다.
왕은 잠시 침묵하더니 아주 짧게 끊어 말했습니다.
전례는 사람이 만든 것이니 사람이 책임지면 된다.
그 순간 나는 붓을 쥔 손에 힘이 더 들어갔습니다. 이 문장을 적는 순간 누군가는 기뻐하고 누군가는 칼을 갈 겁니다. 궁에서 신분이 오른다는 건 좋은 소식처럼 들리지만 사실 가장 위험한 소식입니다. 높아진 만큼 더 많은 눈이 쏟아지고 더 많은 말이 따라붙습니다. 사랑도 똑같습니다. 궁에서 사랑은 따뜻한 이불이 아닙니다. 불빛 같은 겁니다. 켜는 순간 어둠 속 시선이 한꺼번에 달려드는. 그리고 그 불빛의 이름이 신빈 김씨였습니다. 그녀가 올라간다는 말이 퍼지는 순간 나는 이미 다음 질문을 예감했습니다.
전하께서 왜 하필 그 아이입니까?
사람들은 나에게 묻습니다. 정말 노비 출신이 빈까지 오를 수 있었습니까? 하고요. 나는 대답을 아낍니다. 궁에서 가능하다는 말은 희망이 아니라 다음 칼날을 부르는 말이니까요. 다만 내가 본 것만 말합니다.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운이 아니라 매일매일 몸을 작게 접는 기술이었습니다. 궁은 겉으로는 큰 집입니다.
기와 지붕이 끝없이 이어지고 문이 문을 닫습니다. 그런데 속은 계단이지요. 아래 칸은 윗칸을 올려다볼 틈도 없습니다. 물을 길어야 하고 불을 지켜야 하고 남의 발자국 소리를 먼저 들어야 합니다. 윗칸은 말 한마디로 물길을 바꾸고 눈빛 한 번으로 사람을 옮깁니다. 이 계단에서 가장 무서운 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떨어질지 모른다는 공포가 매일 따라다니는 겁니다. 나는 승정원 서리로서 왕의 말이 종이에 눌러앉는 순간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올리라 하면 기록은 곧 법이 됩니다. 그러나 법이 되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지요. 그때부터는 사람들의 속이 움직입니다. 누가 웃고 누가 울고 누가 미리 자리를 잡나. 궁은 소문이 먼저 뛰고 사람은 그 뒤를 따라갑니다. 신빈 김씨의 이야기는 달콤한 연애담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선택받은 사람이 아니라 배치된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손이 필요해서, 누군가의 자리가 비어서, 조용한 사람이 딱 맞아서. 그런데도 그녀는 한 칸씩 올라갑니다. 오를수록 더 조용. 올라간 사람이 눈에 띄면 계단 전체가 흔들리니까요. 그래서 나는 마지막에 이렇게만 덧붙입니다. 올라간 만큼 지켜야 할 것도 늘어납니다. 내관이 중얼거렸지요. 위로 갈수록 바람이 셉니다. 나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 바람을 버티는 얼굴이 그녀의 생존이었으니까요. 궁을 처음 본 사람은 넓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래 있는 사람은 다르게 말하지요. 궁은 넓은 게 아니라 규칙이 촘촘하다. 규칙은 겉으로는 예쁘게 포장됩니다. 예절, 법도, 절차. 그러나 속은 단순합니다. 누가 누구 위에 서 있느냐, 그 질서를 지키는 일입니다. 질서가 흔들리면 사람은 불안해하고 불안해지면 남의 발목을 먼저 잡습니다. 내명부라는 말은 어렵게 들리지만 쉽게 말하면 궁 안의 자리표입니다. 잔칫집에 상석이 있듯 궁에도 상석이 있습니다. 어디에 앉느냐가 곧 목숨줄이 되는 자리표지요. 아래 칸은 물을 나르고 윗칸은 말 한마디로 물길을 바꿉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늘 왕비가 있습니다. 왕비는 사랑을 독점하는 사람이 아니라 궁의 균형을 붙잡는 사람입니다. 균형이 무너지면 궁은 하루 만에 소문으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후궁의 승격은 단순한 칭호가 아닙니다. 한 사람 이름이 올라가는 일이 아니라 계단 전체의 무게중심이 살짝 이동하는 일입니다. 대신들이 전례를 꺼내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예전부터 그러했다는 말은 사실 지금도 그래야 한다는 뜻이니까요. 나는 회의 자리에서 종종 이런 장면을 봤습니다. 누군가 승격을 말하면 다른 누군가는 백성의 눈을 말합니다. 그 말 속에는 또 다른 뜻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의 자리도 지켜야 합니다. 궁의 정치란 결국 자리를 지키는 싸움입니다. 신빈 김씨가 한 칸씩 오를 때마다 누군가는 떨었습니다. 그녀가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규칙이 흔들리는 게 싫어서요. 그리고 규칙이 싫어하는 사람은 대개 조용한 사람입니다. 조용히 버티며 올라가는 사람. 사람들은 그 조용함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 조용함은 쉽게 꺾이지 않으니까요. 그날도 대신이 나직이 말했습니다. 전하, 한 번 열리면 다른 문도 열립니다. 왕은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붓을 적시며 생각했습니다. 이제부터 그녀의 상승은 규칙과의 싸움이 되겠구나. 그녀의 시작은 내자시였습니다. 내자시는 궁 안살림을 맡는 곳이지만 윗사람에게는 물과 불의 자리입니다. 새벽에는 물독이 비기 전에 물을 채워야 하고 밤에는 불씨가 꺼지기 전에 등잔을 살펴야 합니다. 손은 늘 거칠어지고 발은 늘 젖습니다. 어린아이에게 그 일은 더 가혹했지요. 그런데도 아이들은 울지 않습니다. 울면 소리가 나고 소리가 나면 사람이 모입니다. 사람은 모이는 순간부터 평가를 시작하니까요. 내가 그녀를 처음 봤을 때 특별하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특별한 사람은 대개 소문이 먼저 오거든요. 그런데 그녀에게는 소문이 없었습니다. 소문이 없다는 건 눈에 띄지 않는다는 뜻이고 궁에서는 그게 곧 가장 큰 재산입니다. 그녀는 눈을 자주 내리깔았습니다. 눈을 내리깔면 세상이 조금 작아집니다. 세상이 작아지면 지나가야 할 하루도 조금은 견딜만해지지요. 그러다 어느 날 그녀는 중궁전 쪽으로 옮겨집니다. 사람들은 운이 좋다고 말했지만 나는 다르게 봤습니다. 궁에서 옮겨진다는 건 필요한 자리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자리가 생기면 사람도 움직입니다. 그녀는 새 자리에 가서도 똑같이 했습니다. 말끝을 낮추고 걸음을 줄이고 표정을 줄였습니다. 윤상궁이 그녀를 불러 짧게 일렀습니다. 여긴 중궁전이다. 티나면 다친다. 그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네. 딱 한 글자였습니다. 그 한 글자에는 알겠습니다와 살아남겠습니다가 함께 들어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마음을 숨기는 사람은 어느 순간 마음이 더 단단해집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는 때로 얼굴보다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왕이 본 것도 아마 그 단단함이었을 겁니다.
불빛이 요란하지 않으니 오히려 더 또렷하게 보이는 것. 그때부터 그녀의 계단은 아주 느리게, 그러나 확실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건은 늘 사소한 틈에서 시작합니다. 궁에서는 큰일도 처음엔 작은 소리로만 들리거든요. 그날도 그랬습니다. 바람이 문풍지를 한번 스치고 종이 한 장이 책상 모서리에서 미끄러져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누군가의 손이 더 빨랐습니다. 그 손은 서둘러 문서를 털지 않았습니다. 먼저 종이 가장자리를 손가락으로 정리하듯 펴고 먼지를 한번 훑어낸 뒤 두 손으로 조심스럽게 받쳐 올려주었습니다. 내자시에서 자란 손이었습니다. 일은 거칠게 해도 기록은 거칠게 다루면 안 된다는 걸 몸으로 배운 손이지요. 그녀였습니다. 나는 무심코 낮게 말했습니다. 고맙소. 그녀는 눈을 내리깔고 짧게 답했습니다. 제가 할 일입니다. 제가 할 일입니다 라는 말은 흔합니다. 하지만 궁에서는 같은 말도 사람마다 다른 냄새를 풍깁니다. 비굴하게 들리면 밟히고 뻔뻔하게 들리면 미움을 삽니다. 그런데 그녀의 말은 물처럼 담담했습니다. 도와준 티를 내지도 공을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그 담담함이 오히려 오래 남았습니다. 그날 밤 왕의 부름이 내려갔습니다. 부름은 북소리처럼 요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람처럼 조용히 스며듭니다. 하지만 한번 스며들면 그 사람의 하루는 전부 달라집니다. 윤상궁이 그녀를 불러 사람들 눈이 닿지 않는 곳에서 말했습니다. 오늘부터는 더 조용해야 한다. 그녀는 한숨도 크게 쉬지 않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네. 나는 그 뒷모습을 보며 마음속으로만 되뇌었습니다. 조용해진다는 건 마음을 접는다는 뜻일 수도 있다. 왕의 시선이 머문 순간부터 그녀는 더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올라감은 축복이 아니라 표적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궁의 표적은 늘 밤에 먼저 보입니다. 사람들은 승은을 축복이라고 부릅니다. 좋은 일이 생겼다는 식으로요. 하지만 궁에서 승은은 표적입니다. 눈 위에 검은 점을 찍어 놓는 것과 같습니다. 그 순간부터 어둠 속 눈들이 그 점을 향해 몰려옵니다. 처음엔 작은 말들이었습니다. 어디서 왔다더라. 누가 밀어줬다더라. 왕이 왜 하필. 말은 낮보다 밤에 더 큽니다. 낮에는 얼굴이 보이지만 밤에는 말이 얼굴을 대신하거든요. 그리고 말은 사람을 만들기도 부수기도 합니다. 그녀는 더 조용해졌습니다. 웃음도 줄이고 걸음도 줄이고 눈길도 줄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조용해질수록 오히려 더 잘 보입니다. 사람들은 숨기는 것을 냄새처럼 맡습니다. 윤상궁이 그녀를 붙잡고 낮게 일렀습니다. 여기선 기뻐 보이면 미움을 사고 슬퍼 보이면 약해 보인다. 그러니 아무것도 아닌 얼굴로 살아라. 그녀가 아주 작게 물었습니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닌 얼굴로 살 수 있습니까? 윤상궁은 잠깐 멈췄다가 대답했습니다. 살아야 하면 된다. 그 말은 차갑지만 사실이었습니다. 궁은 사람을 사람답게 살게 해주는 곳이 아닙니다. 살아남게 하는 곳이지요. 왕은 그녀를 부르면서도 그녀가 어떤 자리에 서게 되는지 모를 리 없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왕의 말은 다정해도 행동은 늘 조심스러웠습니다. 기쁨을 크게 드러내지 않고 소문이 먼저 뛰지 않게 한 걸음씩만. 그러나 궁에서는 한 걸음이 열 걸음으로 부풀어 돌아옵니다. 내관 하나가 지나가며 속삭였지요. 설이날이 요즘 사람들 눈이 너무 밝습니다. 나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눈이 밝다는 말은 누군가를 겨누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승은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그녀의 사랑은 따뜻해지기보다 더 무거워졌습니다. 사랑이란 말이 입 밖으로 나오기도 전에 경계가 먼저 자리를 잡은 겁니다. 아이 소식이 들려오면 궁은 잠시 조용해집니다. 마치 모두가 숨을 한번 멈추는 것처럼요. 그리고 곧 더 크게 소란해집니다. 아이는 기쁨이지만 동시에 자리입니다. 누군가의 자리가 넓어지면 누군가의 자리는 좁아집니다. 궁은 그 변화를 참지 못합니다. 그녀가 아이를 품었다는 소식이 돌 때 나는 기록을 정리하다가 손이 자주 멈췄습니다. 이제부터 그녀는 혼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궁에서 혼자일 때는 넘어져도 본인만 다치지만 아이가 생기면 넘어질 때 아이가 먼저 다칩니다. 그래서 그녀의 조용함은 더 깊어졌다고들 했습니다. 사람들은 조용한 여자라고 말했지만 나는 지킬 게 많아진 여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왕이 한 번은 다정하게 물었다지요. 힘들지 않느냐? 그녀는 짧게 답했답니다. 전하, 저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말은 참 편한 말인데 궁에서는 가장 슬픈 말이기도 합니다. 괜찮다고 말해야만 하는 사람이 많으니까요. 윤상궁이 그녀에게 속삭였습니다. 이제부터는 내 마음보다 아이의 숨이 먼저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이 아주 잠깐 흔들렸다고 합니다. 그 흔들림이 그녀가 사람이라는 증거였겠지요. 그런데도 그녀는 흔들린 티를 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소문을 막는 데 힘을 썼습니다.
아이가 태어날 즈음이면 궁은 온갖 말이 불꽃처럼 튑니다. 왕이 더 마음을 준다더라, 이제 승격이 눈앞이다 같은 말들이요. 그 말들이 뜨거울수록 누군가는 더 차가워집니다. 나는 그때부터 다음 파도를 예감했습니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커질수록 승격의 목소리도 커질 거라는 걸요. 그리고 그 목소리는 결국 대신들 앞에서 전례라는 칼로 변해 내려올 겁니다. 승격 이야기가 본격으로 오르기 시작한 건 아이가 태어난 뒤 몇 달이 지나서였습니다. 궁은 사람 하나를 올릴 때 늘 이유를 붙입니다. 공이 있다, 덕이 있다, 전례가 있다. 그런데 어떤 이유는 사실 핑계입니다. 자리를 바꾸기 위해 필요한 말이지요. 그날 나는 회의 기록을 들고 대청 끝에 앉아 있었습니다. 대신들이 모이면 공기가 먼저 달라집니다. 말이 조심스러워지고 눈길이 날카로워집니다. 누군가가 먼저 꺼냈습니다. 전하, 이제 칭호를. 다른 사람이 곧바로 받았습니다. 허나 출신이. 출신이라는 두 글자는 궁에서 돌처럼 무겁습니다. 떨어뜨리면 소리가 나고 그 소리가 멀리까지 퍼집니다. 왕은 잠시 침묵하더니 아주 낮게 말했습니다. 내가 안다. 그리고 이어서 더 낮게. 그 출신을 모르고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다. 대신들은 전례를 들이밀었습니다. 전례란 쉽게 말해 옛날부터 그랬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말이 자주 나올수록 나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하고 싶다는 뜻이구나. 누군가는 백성의 시선을 말했고 누군가는 왕비의 체면을 말했습니다. 말은 모두 맞는 것 같았지만 결국은 자리였습니다. 누가 웃고 누가 울 것인가. 그 소문은 궁 안으로도 번졌습니다. 그녀는 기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더 조용해졌지요. 윤상궁이 물었다지요. 이제 웃어도 되지 않느냐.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웃으면 누군가는 울 겁니다. 그 한마디가 참 현실적이었습니다. 궁에서 기쁨은 늘 나눠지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더 밝아지면 다른 사람은 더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그녀는 감정을 접었습니다. 승격이 가까워질수록 사랑을 드러내면 안 된다는 걸 알았던 겁니다. 왕의 결정을 지키려면 스스로를 더 감춰야 했으니까요. 그날 밤 나는 기록 끝에 조용히 적었습니다. 올리려는 마음과 막으려는 질서가 맞붙었다. 그리고 그 싸움의 한가운데에 이름 대신 그 아이로 불리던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책봉이 결정되던 날 궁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큰일이 날수록 궁은 오히려 숨을 죽입니다. 소문이 이미 다 돌았기 때문이지요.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그녀를 부르는 호칭이 달라질 거라는 걸. 호칭이 달라지면 눈빛도 달라집니다. 의식은 화려했지만 그녀의 얼굴은 화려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높은 자리에 앉는 사람일수록 표정은 더 단정해야 하니까요. 나는 의식의 문구를 받아 적으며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가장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 오히려 가장 높은 사람일지도 모른다. 왕은 가까이서 한마디를 건넸다고 들었습니다. 수고했다. 그녀는 짧게 답했습니다. 전하, 제가 할 일입니다. 그 대화가 전부였습니다. 사람들은 로맨스를 기대하지만 궁의 사랑은 대개 문장 두 개로 끝납니다. 말이 길어지면 소문이 되고 소문이 커지면 칼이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표현하는 순간 누군가는 그것을 왕의 약점으로 만들 테니까요. 그날 이후 그녀의 자리는 넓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숨은 더 좁아졌습니다. 아침마다 나인들이 절을 올리고 내관들이 길을 비켜도 마음은 편해지지 않습니다. 높은 자리는 바람이 먼저 닿는 자리입니다. 바람이 세면 작은 티도 크게 흔들립니다. 가장 큰 변화는 아이들 앞에서였습니다. 아이가 웃을 때 그녀도 웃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웃음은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 궁에서는 기쁨이 오래 머물면 시기가 따라붙으니까요. 그녀는 아이를 품에 안고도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조용히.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손길은 부드러웠지만 눈은 늘 주위를 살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성공한 여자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 말이 반쯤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마음의 말문을 닫았습니다. 빈이 되었으나 사랑은 끝내 이름을 얻지 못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기록도 먼지가 않습니다. 나는 젊을 때는 그 먼지를 손으로 털어내며 살았고 늙어서는 눈으로 털어내며 살았습니다. 어느 날 문서 더미 사이에서 신빈이라는 두 글자를 다시 보았을 때 내 귀에는 그날 밤 왕의 목소리가 먼저 떠올랐습니다. 올릴 수 있겠는가? 낮았지만 무거웠던 그 한마디요. 사람들은 신빈 김씨를 조선 최고의 신분 상승이라 부릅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내자시의 바닥에서 시작해 궁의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으니요. 하지만 나는 그 말 뒤에 꼭 붙여야 할 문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라갈수록 더 조용해져야 했다. 궁은 올라가는 사람에게 박수를 주지 않습니다. 대신 더 많은 규칙을 줍니다.
더 많은 시선과 더 많은 책임을 얹어줍니다. 그녀가 실제로 무엇을 느꼈는지 기록은 다 말해주지 않습니다. 기록은 사람의 속마음보다 사건의 겉모습을 먼저 적습니다. 그래서 나는 단정하지 않으려 합니다. 다만 정황을 봅니다. 그녀는 기쁨을 크게 드러내지 않았고 불안을 크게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였고 왕의 결정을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였을 겁니다. 결국 그녀가 선택한 사랑의 모양은 참는 사랑이었습니다. 시니어인 여러분은 아실 겁니다. 인생에는 마음을 크게 말할 수 없는 때가 있다는 걸요. 집안을 지키려면, 자식을 지키려면 때로는 내 감정을 접어야 하는 날이 있다는 걸요. 신빈 김씨의 이야기가 오래 남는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신분이 올라가서가 아니라 그 올라감 속에서도 사람으로 남으려 했기 때문이지요. 나는 마지막 장에 이렇게 적어두고 싶습니다. 궁의 계단은 누구에게나 열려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닫힌 계단을 조용히 밀어올립니다. 그리고 끝에서 사랑을 이름으로 부르지 못한 채 그저 삶을 지켜냅니다. 그것이 내가 본 신빈 김씨의 가장 현실적인 승리였습니다.